이렇게 러블리 로즈 이쁘게 합식한 것도 있고요. 러우 철화가 풀린 수형으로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이쁜 춥수철화 색감 아주 핑크루비 홍옥이 나란히 이렇게 이쁜 색깔이 이렇게 있죠. 오늘은 제 아이들 자랑입니다. 이렇게 녹비단이 의외로 이 잎장이 너무 얇아가지고 수형은 너무 이쁜데 요것도 은근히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서랑 꽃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멕시코 로즈 5포트 합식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요건 리틀 장미금 제가 10포트를 합식을 다 해놓은 건데요. 너무 예쁘죠? 리틀 장미금이 원래 웃자라기 대마왕인데 요렇게 따글따글 심어 놓으니까 웃자라지는 않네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 옥연 수형 너무 예쁘죠? 요대로 제가 이렇게 이제 옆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수형으로 키울 거예요. 그리고 저기 방울복랑금 모주 할 아이, 그리고 여기 홍매화도 이렇게 얘가 지금 한 포트씩 해서 5포트를 합식해 놓은 거거든요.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들고 있죠. 여기 러블리 로즈 원래 있던 아이들, 여기는 다 원래 있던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는 수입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요 아이들도 아주 뿌리를 잘 내리고 있어요. 여기 거미솔바위 철화, 귀한 거미솔바위 철화를 제가 품었답니다. 아, 이 아이들도 쪼글쪼글 계속 저면을 해주고 그러는데 무슨 이유인지 이렇게 잘 펴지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제 이쁜 아이들을 이렇게 리틀침 색깔이 너무 잘 들어왔죠. 요거 홍옥 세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예요. 제가 이쁜이들을 오늘은 자랑하는 시간이랍니다. 요거 젤리핑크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이게 <laughs> 요만해요. 얼마나 작은지 아시죠? 저 엄지손가락만 하답니다. 여기 벤바디스 군생 완전히 동그란 산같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어저께 요 물보석 들어있는 아이 보세요. 저 어저께 뽁뽁이로 다 털어준다고 털어줬는데 아직 안 털리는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1세대 탈론, 1세대 탈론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동은, 홍동은 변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다 금기가 있대요, 이 아이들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쌍두로 심어 놨는데요. 요거는 이제 뿌리 내리라고 심어 놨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요거는 이렇게 쌍두로 맥도 심고 다른 아이들은 갈라서 한두씩 한번 심어 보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빈체로래요. 빈체로인데 3두인데 요 아이들도 지금도 색깔이 예쁘지만 앞으로도 색깔이 아주 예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누다, 누브라 군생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그리니. 그리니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었죠. 처음 올 때보다도. 여기 줄리아 철화도 있고요. 그리고 아파서 수술하러 가면서 저한테 선물로 주고 간 친구가 준 에쿠스라는 다육이에요. 제가 너무 진짜, 진짜 가슴이 아프도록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파서 수술하러 가면서도 내가 이걸 이뻐했다고 이거를 사주고 가니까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블루엘프 한번 보세요. 블루엘프도 진짜 너무 이쁘죠. 여기 TP 같은 경우도 아주 굳어가지고 층도 높지만 아주 돌덩이 같아요. 엄청 이뻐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왕비내 신금, 요런 게 좋더라고요. 오늘은 제 아이들을 하나하나 자랑하는 그런 시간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파스텔 철화. 파스텔 철화인데 철화가 지금 조금씩 풀리고 있는 건데 저는 이렇게 철화 풀리는 수형을 좋아하거든요. 여기 원래 파스텔 철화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벤바디스. 벤바디스가 아주 따글따글하죠. 오, 완전히. 그리고 여기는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 아주 이쁘게 색감이 물들었죠. 여기도 황홀한 연꽃. 여기는 벤바디스. 여기는 화이트 라인이에요. 화이트 라인. 그리고 여기는 레인드랍 삼두군생. 삼두군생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메비나 군생인데요. 제가 이렇게 파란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요. 다육이를 좋아하는 분들은 다 제 마음을 공감할 거라 생각합니다. 내 아이들을 자랑하고 싶고, <laughs> 왜 잘난 자식 자랑하듯이 그렇게 다 자랑하고 싶으시죠. 저도 오늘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자랑을 하면서 자랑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